복소수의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이 삼. 나중에 i 빼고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이 마이너스 i, 자, 분모 실수화를 해봅시다. A 플러스 삼 아이 됐으면은 분모 분자의 분모의 켤레 복소수 이 플러스 i를 곱해주면 되겠죠. 그럼 분자에도 곱해줘야 돼. 이 플러스 i 이렇게. 자, 는 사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일 되죠. 그럼 오가 됩니다. 오가 되고, 그 다음 분자는 a, 이 에이 되죠. 그 다음 에이아이. 자, 이렇게 하면은 육 아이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삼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. 자, 는 실수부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삼. 이 분리합시다. 오 이렇게 되고 더하기 그다음 a 플러스 육이 되겠죠. 오 이란 다음에 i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럼 실수 부분은 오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되고, 허수 부분은 오분의 a 플러스 육입니다. 이게 합이 삼이라는 거죠. 양변에 오를 곱하고, 양변에 오를 곱하면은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a 플러스 육은 십오가 되고, 이 에이 더하기 a 하면은 삼 에이 플러스 삼은 십오가 되고, 삼 에이는 이항하면은 빼기 삼은 십이가 되고, 양변에 삼을 나누면 a는 사가 됩니다. 사 번.